사람들은 내가 허리를 안 굽혀서 그래요. 허리를 많이 굽혀야지 얘가 안, 안 떠요. 그리고 얘가, 얘가 들떴던 사람들은 뭐예요? 허리를 너무 많이 숙이는 사람이에요.
음.
얘가 들뜬 사람은 내가 허리를 너무 많이 숙인 사람들은 얘가 들떠요. 거꾸로. 그 참 중앙에 정확하게 맞추는 게 너무 힘들죠.
네, 네.
어? 쉬어보세요.
정들여요, 그리고.
잘하셨죠?
음.
아주 잘했어요.
음.
굉장히 천천히 하시면서 굉장히 잘하셨어요.
꼼꼼한.
어, 예쁘죠?
엄마의.
어. 딱 필요한 내가 원하는 느낌대로 잘 마셨어요. 어느 정도 머리, 그 공식을 아신 거예요. 어? 느낌 아셨지만 이런 데는 구멍 쿵쿵 뚫리면 안 됩니다. 얘는 다 연, 모든 머리는요, 될 수 있으면 연결을 시켜주세요. 다 붙여주세요. 슬라이스 이렇게 많이 뜨는 버릇 들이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슬라이스 뜰 때 이렇게 공간 생기는 거 연습하지 마시라고요.
네.
연습할 때 무조건 다 붙이세요.
음.
아셨나요?
네.
슬라이스 양 적게 뜨시라고. 제가 맥이 뭐 했어요? top은 자, top은 뭐예요? 얘 on base. 얘가 영, 영 점 칠이나 일 직경을 탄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슬라이스 자체를 여-, 적게 타시라는 얘기예요. 어? 얘는 일 직경, 일, 어? 일 점 오 직경 나와도 돼요. 어? 직경을, 슬라이스 직경을. 바퀴수가 아니에요. 직경입니다. 직경을 적게 타시라고 해요. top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적게 타시고 일 직경 정도를 마셔야지 여러분들이 로드가 붙어요. 이렇게 완전히 촘촘하게 다 붙어 있어야 된다고. 일 직경 정도 말아 있어야지 촘촘하게 다 붙어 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마시다 보면 어떻게 돼요? 다 떨어져 있잖아. 일, 저희 지금, 지금 말하는 거 한 일 점 이 직경이나 일 점 삼 직경 정도 돼, 한 오 직경 정도 되겠다. 어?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정도 되겠다. 그럼 뭐예요? 사이가 벌어지잖아요. 이렇게 연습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거는 살롱에 가서 하세요. 어? 그런 연습은 살롱에 가서 하시면 돼. 베이직이라 베이직을 배울 때 내가 아까 처음에 뭐라고 했어요? 베이직을 배울 때는 베이직답게 연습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잘못된 연습을 하, 하시는 것보다는 잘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내가 로드가 빈 공간이 없이 정확하게 로드가 많이 들어가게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걸 몇 분 안에? 이십오 분 안에 들어와야 돼요. 몇 개? 오십 개. 최소 오십 개 정도의 로드를 이십오 분 안에 들어와야 돼요. 우리 연습할 때는 오십오 개를 이십오 분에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어? 아셨나요?
가세요.
선생님, 이게 굵기 상관없이 다 개수는 똑같아요.
네. 아, 굵으면 굵을수록 적게 들어가겠죠.
적게 들어가죠.
로트가 얇으면 얇을수록 많이 들어가겠죠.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최소한 내가 연습, 파마 연습을 할 때는 오십 개 정도 만다 생각하고 이십오 분에 말에, 말게 들어올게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 대신에 맨날 직사각형 패턴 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지금
오늘 지금 몇 가지 배웠어요? 직사각형 패턴 배웠지, 벽돌 패턴 배웠지, 윤곽 패턴 배웠지, 확장 패턴 배웠죠.
확장.
네 가지 배웠잖아요. 이제 조합을 해서 우리가 하실 수 있잖아요.
음, 음,
사실 요 네 가지만 다 배-, 결과는 살롱에서 써먹는 건 요 네 가지가 다 써먹어요. 나머지는 이제 써먹는 거 없어요. 근데 한 번 있으니까 한 번은 말아보자 이거지. 있으니까.
음.
어? 있으니까 한번 말아보자는 얘기지. 아셨나요?
네.
한 번은 말아보는데 지금 요 네 가지를 가지고 집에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한 번씩 연습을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그 시간은 몇 분? 이십오 분 안에.
음.
그래서 실장님이 얘기 지금 들어갔잖아요. 백, 백 일 프로젝트.
마감 다 해가지고.
어? 지금 일반 파마 말하는데 십오 분이면 나오잖아요. 끊잖아요. 한 삼십 개 정도 말아요. 일 분이면.
음.
어? 지금 스타일 같은 경우는 삼십 개, 로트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십오 분이면 끝나요. 얘가 연습이 되다 보니까 이게 내, 나오는 거야. 안 되면 더 해야지. 하루에 한 통씩은 무조건 말고 주무세요. 빗질이 되면 나중에 커트도 쉽다니까. 지금 오늘 버티컬 커트 할 때, 파마 말 때 내가 허리 굽혔어요? 안 굽혔어요? 허리 막, 막 뽀사질 정도로 허리 굽혔죠? 왜 그 느낌이 나왔어요? 나중에 커트할 때 그거 그대로 나옵니다. 어? 그거 그대로 나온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파마 와인딩을 마시면서 그냥 무조건 그냥 대충대충 마시는 그거 아닙니다. 각도, 텐션, 빗질 다 하셔야지만 파마 와인딩이 정확하게 들어가요. 선생님! 윤 원장님!
네.
어?
카메라 보고 있어요, 카메라.
윤 원장님 파마 하는 거 좀 줘보세요.
되게 잘 마실 것 같아요.
아니요.
로트는 정말 많이 들어갔거든요?
열세대 들어갔어요.
에? 이거 봐요. 이런 거 나오면 안 된다고.
네.
반대로 하니까 있어.
나오면 안 된다고, 이렇게.
저도 볼 줄은 알아요. 손이 안 되지 볼 줄은 알아요.
자, 여기는 굉장히 단단해. 엄청 단단해.
음.
여기가 이렇게 헐렁헐렁하잖아. 이러면 안 된다고. 우리가 파마를 마는 주 목적은, 제가 약간 뭐라겠죠? 파마를 마는 주 목적! 뿌리 볼륨이에요, 뿌리 볼륨.
볼륨, 뿌리 볼륨.
그 다음에 웨이브예요. 우리가 파마를 말았을 때 웨이브가 주 목적이 아니에요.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파마를 마는 거예요. 사람들 와서 웨이브 많이 만드는 거 싫어해요.
음.
나 빠글빠글 거리지 않게끔 볼륨만 살려줘, 뿌리 볼륨만 살려줘, 이렇게 주문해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돼? 웨이브까지 만들어주는 거야. 나오는 거야. 그게 안 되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뿌리만 볼륨이 살았어 봐. 웨이브 말 나오겠어? 그래서 굵게 파마가 말아도 어떻게 돼요? 뿌리 볼륨만 살아있으면 굵게 말아도 스타일이 나오는 거예요. 뿌리 파마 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윤곽을 하다 보니까 윤곽 하다 보니까 어, 어떤 느낌이었어요?
네, 시작하죠.
자,
아이씨, 몇 미터 안 돼? 알았어요.
얘 시작점 되게 시, 어렵죠? 그죠? 일직경에 일 점 오에서 이 직경 하다 보니까 어려, 어땠어요?
출발할 준비.
쉽지 않죠?
네.
어디가 어려워요? 얘가 어렵죠?
저기
그쵸? 자, 베이스는 로드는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죠?
위로.
그쵸? 자, 확장을 보면 이렇게 돼 있었어요. 로드가 어떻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갔죠? 이게 맞는 거죠? 근데 우리 와인딩 말때 다 어떻게 말았어요? 이렇게 말았죠?
아래 어, 잘못 네네네.
아래로 말았잖아요, 다.
잘못 들었네.
그러니까 다 어떻게 됐어요? 연결이 안 되죠?
네.
얘가 이게 층이 나오죠? 이게, 이것도 잘 마는 거야, 그래도 그나마. 어? 이렇게 나왔죠?
음, 떨어졌어.
이렇게 나왔죠? 다들. 얘가 똑같이 요, 요 선이 똑같이 일적으로 다 나와야 돼요. 이게 확장이에요. 여기도 똑같이 얘가 똑같이 일적으로 요 로드가 여기 안에 딱 다 나와야 돼요. 층이 나오면 안 돼요. 아셨나요?
네.
어. 이게 이게 확장과 윤곽이에요. 자, 이제 이 배웠으니까 직사각형 패턴, 벽돌 패턴, 윤곽 패턴, 확장 패턴 이 네 가지를 배웠으니까 이제 한 번씩 지금 한 번씩 다 말아봤죠. 예? 그거를 네 가지 패턴을 이제 하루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말아주세요. 연습을.
음,
하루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말아주세요. 그걸 백 일 프로젝트에서 한번 백 일만 한번 딱 한 번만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어? 그거를 몇 분 안에 이십오 분이 나올 때까지.
어.
어? 한 번만 해보시라는 거야. 그 대신에 매끈하게, 깔끔하고 매끈하게 이십오 분. 대충대충 말고, 대충대충 말고는 한 열 번만 하면 이십오 분 금방 나와. 연습만 하다 보면. 대충대충 말고 깔끔하고 텐션 확실하게 줘서 top의 on base가 나올 수 있게끔 해서 백 일 프로젝트에서 한번 말아보자는 얘기예요. 말아보다 보면 텐션이 살아서 볼륨이 나중에는 파마 마는 게 쉬운 종목이에요. 왜 우리 경력이 많다 보면 나중에 드라이 파마 힘들다고 그러죠. 한 십 년 차서부터 드라이 파마 힘들다고 나와요. 그, 그전에는 뭔지 뭔가 몰라. 왜? 그전에는 대체적으로 어디서 일을 많이 해요? 어? 시내나 대학가 근처에서 일을 많이 하죠. 아줌마 손님 봤나?
별로 없죠. 젊은, 젊은 층.
세팅이나 매직이나 이런 젊은 층의 손님들을 봤죠.
네.
내가 나중에 딱 십 년 차 되면은 오픈해야 하네요.
해요.
젊은 사람 좀 오나?
아니요.
그때부터 이제 막 죽겠는 거야.
중년이상.
막 미치겠는 거야, 손님들이. 중년 이상의 손님들이 온단 말이에요. 안 돼. 이거 지금 배, 배우려고 해도 늦게 해서 안 돼. 배울 수가 없어. 고객층이 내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손님 오라고 해서 오겠어요? 안 온다니까? 내가 손님이 어느 정도의 손님, 손님을 할 수, 할 수 있는지 그걸 레벨을 먼저 알고서 시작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걸 배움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먼저 이걸 배우고 나서 나중에 젊은 사람을 하면 어때요? 젊은 사람들은 더 식은 죽 먹기야. 쉬워. 얘를, 얘가 어려운 거지. 얘는 젊은 사람들은 얘 어, 배우는 거 싫, 힘들어해요. 싫어해요. 왜 싫어하는 줄 아세요? 맨날 파마 연습해야 되잖아. 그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해봐서 아시겠지만 그 파마 연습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힘드니까 안 해버리는 거야 그냥. 젊은 사람들은 몇, 쉽잖아. 몇 번 말면 그냥 끝나. 그냥 연화해가지고 세팅 말고 그거 얼마나 쉬워. 그쵸? 세팅 말하면 다 십 분이면 다 말잖아. 너무 쉽잖아. 근데 아줌마는 파마 말아서 해봐. 해서 파마 말아서 어? 중화하고 커트하고 다 해서 얼마 받을 거야? 오만 원 받으면 많이 받는 거야. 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뭐 사만 원 이렇게 받, 오만 원 이렇게 받아. 오만 원 받은 건 많이 받는 거야.
돈도 안 되고 힘을 힘들어 들고 하겠냐 이거예요. 그러면 안 할 거야? 근데 아줌마들 잘해줘봐. 애들도 데려오지, 남편도 데려오지, 어?
손에 손잡고 와.
젊은 자기 딸도 데려와. 자기 딸도 여기서 시킨다고. 그럴 때는 어떻게 돼? 어디서 뽑아먹어? 딸한테 뽑아먹어야지.
그렇죠.
어, 딸은 비싸게 받아야지. 그리고 베이스를 깔아놓고 베이스는 그렇게 받고 그 사람들한테 돈 벌 생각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봉사하세요. 봉사를 하시고 누구한테 돈을 벌어요?
그래서
소개해서 오는 딸이나 어?
음,
딸 친구나 열펌을 하는 사람들이나 베이스는 항상 기본 베이스 벌 수 있는 기본 베이스는 무조건 깔고 가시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아웃사이드로 비싸게 받는 거예요.
음, 음,
아셨나요? 저희 미용실 같은 경우는 지금 펌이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이에요. 오만 원짜리도 요즘 거의 안 해요. 저희는 이제 칠만 원짜리 많이 하거든요. 염색 오만 원인데 커트값 별도예요. 거기 그래서 칠만 원이에요.
음.
어? 열펌은 열펌 무조건 십오만 원이에요. 무조건이에요. 열펌은 십오만 원 밑에가 없어요. 무조건 열펌은 십오만 원이에요. 그리고 뭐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이상을 받아요.
하면 되지. 네.
어?
그럼
머리가 손상이 됐다 그러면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도 받아요. 하지만 이 손님이 많아요. 근데 이 손님들은요?
저거 일반 파마예요?
어?
일반 펌이에요?
예.
십오만 원은 디지, 이거 디지털이라고.
예, 예, 열펌. 뭐 볼륨매직이나 이런 거. 못 받아. 어? 못 받는다고. 이만 원 받으면 많이 받, 많이 받는 거야.
더 깎아요, 그것도 만 오천 원으로.
이만 원 받으면 많이, 현실을 뭐, 현실을 직시를 못해, 지금.
아줌마들이
현실이 이래, 지금.
어, 깎아갖고
이만 원, 삼만 원이면, 어우, 비싸. 이 동네 왜, 여기 왜 이렇게 비싸? 그래. 이게 그릇이란 얘기예요. 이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미용 기술의 그릇이란 얘기예요. 이게. 아셨어요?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미용 기술의 그릇이란 얘기예요. 얘에서 점점점 업그레이드해서 올라가야지. 올라가는 걸 뭘 시켜요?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커트가 좋아지면 파마값은 당연히 상승합니다. 커트가 원하면.
음,
커트를 잘 하시면 파마값은 당연히 올라갑니다. 두고 보세요. 커트가 어렵습니다.
네.
하지만 그거를 하기 위해서 얘를 먼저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단가를 올리고 싶다. 그럼 커트를 잘 하시면 돼요. 커트를 잘 하시면 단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셨나요? 그래도 커트를 잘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파마 연습. 백 일 프로젝트에서 파마에서 백 일 한번 말아보세요. 몇 분 안에? 이십오 분 안에 오십 개의 롯드를 오십 개 딱 갖다 놔. 갖다 놓고 오십 개 다 말아.
공백에 있다가
속도제. 항상 파마 연습할 때는 속도를 무조건 재세요.
촬영으로
아셨나요? 그래서 거기다 적어 놓으세요. 그냥. 카페 올릴 때 그냥 저기만 올리지 마시고 몇 개 말았습니다. 몇 분 안에 끝냈습니다.
이랑 시간으로.
어, 오늘 파마 무슨 패턴 말았습니다. 어? 파마 백들에서 디데이 해가지고 날짜 숫자 써가지고 올라가 보시라는 얘기예요. 한 번만 제, 제가 시키는 대로 한 번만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해보자고. 해보고서 일억 벌자고!
예.
어? 일억 벌자고!
해야지.
어? 해보고 일억 벌자고! 아셨나요?
예, 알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교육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패턴 자체가 이제 네 가지에서 우리 미용실에서 가장 많이 쓰는 패턴은 일단 끝났어요. 이제 다음에는 할 때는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다음에 뭐 oblong 하고요. 어, projection, up projection, down projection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요 프로젝션하고 해서 그걸로 해서 이제 파마는 끝나고, 파마가 원래는 더 길었는데 그걸 다음 시간에 다른 걸로 제가 대체를 해드릴게요. 응? 파마를 좀 빨리 끝내서. 좋죠?
다음 시간에 파마 끝나요?
응?
다음 시간.
응, 다음 시간에 파마를 끝나. 원래는 파마 시간이 좀 더 길었는데 오 회 정도 돼요, 파마 시간이. 어? 그래서 다음, 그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조합을 한번 파마를 와서 말아볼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어, 누구를 커트를 해서 한번 시연을 한번 보내, 보여주든지 아니면 외부 강사를 불러든지 제가 한번 그렇게 할게요. 중간중간에 스타일 위주로 한번 교육을 한번 하자고요. 빨리빨리 끝내서. 어? 교육이 빨리빨리 진행이 되면 중간중간에 내가 스타일 교육이나 이런 것도 좀 가르쳐 줄 수 있을 거 아니야. 살롱에서 써먹을 수 있는 거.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누가 모델이 돼서 나와서 뭘 한번 해보는 거야. 잘라보든지. 어? 그런 걸 한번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디자인이 나오는지. 그래서 그런 디자인을 한번 잡아보자. 네, 오늘 교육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